지난 10일 가자시티 중심지에 설치된 언론 보도용 텐트에 이스라엘군의 정밀 타격이 가해졌습니다. 한밤중의 기습 타격으로 현장은 아수라장이 됐고 텐트 안에 있던 다수의 언론인들이 즉사하거나 화염 속에서 빠져나오지 못했습니다.
فجأة ما سمعنا إلا صوت انفجار، نار هبت. الشباب اللي حوالي كلهم تصاوبوا. طلعت من الخيمة لقيت الخيمة كلها متقعورة من الشظايا.
희생자들은 주로 카타르 도하에 본사를 둔 알자지라 뉴스의 취재 인력, 그중에는 2명의 특파원이 포함됐습니다. 특히 가자지구 난민촌 출신으로 아버지도 이스라엘군의 폭격으로 사망한 아나스 알샤리프는 위험을 무릅쓰고 전장을 누비며 생생한 보도를 이어왔습니다.
والزميل رامي تم اعتقالهم خلال هذه.
하지만 가족들에게는 항상 불안함이 떠나지 않았습니다.
أنا الطفلة سام، أنا السلية، أنا خايفة على بابا من الطاسة. إحنا بدنا نلعب بالتيتا.
이스라엘 당국에게는 눈에 가시 같은 존재였던 알샤리프는 항상 위험에 노출되다 보니 지난 6월 유언장을 미리 작성해 두었습니다. 그의 사후 동료들에 의해 발표된 유언의 마지막 메시지는 자신이 목숨을 걸고 취재했던 가자지구를 결코 잊지 말라는 것이었습니다.
It was a deliberate assassination by the Israeli forces against our team in Gaza. We lost two of our bravest correspondents, Anas al-Sharif, who covered this war since November for Al Jazeera since November 2023.
알샤리프가 최후를 맞았던 텐트와 유사한 곳입니다. 특히 방송의 경우 취재와 송출 장비들 때문에 항상 밖으로 노출될 수밖에 없습니다. 공습의 위험과 열악한 환경 속에서 많은 언론인들이 취재와 보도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تغطيتنا كصحفيين هي تغطية مستمرة لإيصال صوت وصورة المدنيين في قطاع غزة.
알샤리프 사망 이후에도 또 한 명의 언론인 희생자가 확인됐습니다. 지난 16일 시신으로 발견된 마르와 아슈라프 무샬람. 팔레스타인 언론인으로서 지난해 7월 공습으로 건물 잔해에 깔려 행방불명이 된 후 13개월 만에 유해로 발견된 것입니다. 지난 22개월 수많은 언론인 및 종사자들이 전장에서 사망했습니다. 사망자의 94%는 팔레스타인 측인데 국제기자연맹은 총 사망자를 226명으로 집계합니다. 이는 2차 대전의 언론인 사망자보다도 많다는 분석이 있습니다. 사망자의 규모가 큰 것은 언론인에 대한 표적 공격의 영향도 있습니다. 이스라엘 당국은 언론인이 하마스 요원이었다고 주장하지만 정확하게 확인된 바는 없습니다.
이스라엘 당국은 서방 언론에게도 강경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That we're talking about. It makes it hard to absorb nutrients and gain weight.
지난 7월 가자지구의 기아위기 실태를 보도한 뉴욕타임즈에 대해 일면 사진 주인공의 상태는 굶주림보다는 기저질환에 있었다고 반박합니다.
Muhammad Zakaria Ayub is suffering from a genetic illness which you're familiar with. It's called cerebral palsy. I'm looking right now into the possibility of a governmental suit against the New York Times because this is outrageous.
세계 각국의 언론인들도 행동에 나선 가운데 팔레스타인 사람들은 생생한 전쟁 현장의 보도가 지속되기를 바랍니다.
لا يريدوا أن تصل صور هذه الجرائم إلى العالم، ولكنهم سيفشلوا بفضل بسالة وشجاعة هؤلاء الصحفيين الذي لا يخيفهم ولن يخيفهم هذا الاغتيال.
언론인들의 희생이 커지는 가운데 최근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에서 모두 대규모 반전 시위가 벌어졌습니다. 납치자들의 부모들도 민간인 사망자의 형제자매도 희생된 언론인의 가족도 모두 전쟁이 끝나기만을 간절하게 바라고 있습니다.